나는 다시 아오지 못나리로 돌아갈 수 없다. <laughs> 아무도 없어. 아무도 없어. 아무도 없어. <laughs> 이 산에 미친 년은 나다. <laughs> 이 산에 미친 년은 저예요. <laughs> 이거 스트레스 풀리는데요. 여러분들도 산에 아무도 없는 산에 가가지고 한번 질러보세요. 아휴, 지금 올라가고 있어요. 올라가고 있어. 아유, 나는 먹은 것도 없는데 왜 이렇게 살이 쪘나 했는데 반성합니다. 처먹었으니까 살이 쪘겠죠. 아유, 힘들어. 계단 오르는데 다리가 찢어질 것 같아. 터질 것 같아. 그래도 또 누굽니까? 아오지 아닙니까? 아오지. 아오지가 어려서부터 산을 탔잖아요. 그걸 즐겨요. 맨날 혼자 와요. 혼자. 사람들이 무섭지 않냐고 물어보는데 제가 무서워요. <laughs> 제가 무서워. 지난번에 산에 갔다가 제가 화장실 갔다 오니까 신랑이 딸을 잃어버린 거예요. 애들. 그래서 막 산에 찾아서 뛰어다녔는데 저 그때 알았어요. 야, 이 속에 에너지가 꽉 차 있는 거예요. 안에 아예 그냥 누가 그러더라고요. 야, 최금영 못 건드린다고. 순해 보이다가도 그 안에 있는 그 에너지가 봉인 해제되면 <laughs> 세상을 다 뒤집어 엎어버리는 여자라고 저거. <laughs> 야, 정말 작은 몸뚱이가 핵폭탄이에요. 핵폭탄. <laughs> 산에 나밖에 없어. <laughs> 소리 질러도 아무도 없어. 아자, 최금영. <laughs> 언니 살 빼야 됩니다. 예뻐지고 싶어. 아침에도 음식 보면서 손이 갔는데 안 돼! 난 다시 아오지 못난이로 돌아갈 수가 없어. 안 돼! 안 돼! 이러면서 <laughs> 입에 조금 이렇게 간 본다고 이렇게 씹었다가 어느 구독자님이 산에 오를 때는 공복에 올라야 인슐린이 분비가 안 돼서 살이 빠진다. 이 댓글을 보고 씹었다가 이렇게 뱉고, 예, 간을 보려고, 예, 그리고 <laughs> 물로 헹굼까지 했어요. 그러면서 음식을 보면서 나쁜 것들 <laughs> 그것 때문에 탈북을 했는데 그 음식을 보면서 나쁜 것들, 내 살이 되려고 그냥 나를 꼬시고 있고 절대 안 먹을 거야. 안 돼. <laughs> 야, 이 산에 아무도 없으니까 너무 좋아요. 혼자 떠들고. <laughs> 나는 다시 아오지 못나리로 돌아갈 수 없다. <laughs> 아무도 없어. 아무도 없어. 아무도 없어. <laughs> 이 산에 미친 년은 나다.
이 산에 미친년은 저예요. <laughs> 아, 이 산에 아무도 없어, 아무도 없어. <laughs> 아, 웃겨. <laughs> 이거 스트레스 풀리는데요. 여러분들도 산에 아무도 없는 산에 가가지고 한번 질러보세요. <laughs> 다시 아오지 못난이로 돌아갈 수 없다. <laughs> 아, 웃겨. 여러분, 그것도 뭐 이렇게 속어 좀 썼다고 막 이상한 댓글 달고 그러지 마세요. 예능을 예능으로 봐야지. 막 그냥 죽자 살자 덤비는 사람들 때문에 가끔 아오지 언니가 상처받아요. 예. 예, 탈북해가지고 별짓을 다 해요. 북한에선 있을 수 없는 일. 아, 여러분, 오늘 수다를 너무 많이 떨었어. 아, 이제 정상 올라가겠습니다. 충성! 그런데 또 그런 말도 들었어요. 등산 가다 보면 아줌마 아저씨들이 바람이 난다고. <laughs> 북한에서는 먹고 살기 힘들어가지고 뭐 바람 날 새가 어디에 있어. 빨리 눈앞에 풀을 찾아가지고 뜯어야 되고 나무를 찾아서 나무 껍질을 벗겨야 되는데 바람 날 새가 어디 있어. 예. 이거 남한의 놀새들은 건강하게 살겠다고 산에 올라와가지고 서로 손잡아주고 이끌어주다 보니까 바람이 난다는 거지. <laughs> 아에라, 다 좋다, 다 좋아. <laughs> 아유, 웃겨. 그래서 웃었습니다. 아유, 아오지 언니 오늘도 산에 왔는데 오후에는 아들 데리고 오려고. 우리 아들도 지금 살이 쪄서. 남조선 듣고 있나? <laughs> 이렇게 예쁜 아오지 이렇게 산속에 두면 안 된다니까. <laughs> 혼자 막 소리 지르잖아. <laughs> 아, 또 한번 보고. 예, 여기 좀 사람이 있네요. 힘들어요, 여러분. 물 한 잔 좀 주세요. 커피도 주세요. 살만 안 쪘으면 샌드위치, 한국의 샌드위치 먹고 싶어요. 아, 한국의 그 설탕 샌드위치가 맛있는데 길거리 여긴 없어요. Hello, good morning. 아, 덥다. 아오지보다 더 독한 여자들이 많아요, 많아. 아오지 언니 살 빼는 날까지 화이팅! 10kg 뺄 거야. 더 이상 아오지 못난이로 안 살 거야. 예뻐질 거야. <laughs> <laughs> 아, 혼자서도 이렇게 잘 노는 여자 봤어요? 아, 정말 나 이 산에 미친년으로 소문날 것 같아. 자, 좀 듣고 해야겠습니다. <laughs> 코알라 발견했어. 아, 코알라. 이야, 니 거기서 뭐하니? 너 집이야? 넌 좋겠다. 집이 여러 채 돼서. 뭐 올라가는 나무마다 네 집일 거 아니야. 참, 인간도 저렇게 살아야 되는데 네 집 내 집 없이. <laughs> 야, 코알라야. 아, 너무 이뻐 코알라. 움직인다. 쟤는 야생 코알라예요. 아, 얼마 좋아요. 쟤는 그냥 올라가는 게 자기 집이야. 이야, 이거 완전 세상 부자야. 세계 부자. 여기 있는 모든 나무를 올라갈 수 있으니까 다 제 집인 거지. 부럽다, 야. 코알라 안녕. 아휴, 맨날 자. 팔자 좋다. 맨날 자, 쟤는. 맨날 자요, 맨날 자. 근데 부럽지 않아요. 태어났으면 막 뛰어다녀야지. 제 어렸을 때 선생님이 커서 뭐 하겠냐고 물어서 의사가 되겠다고 했거든요. 그래서 무슨 의사 하겠냐고 했더니 제가 의사 이왕 할 거면 찍고 째고 기워 매고 <laughs> 붙이고 외과 의사 하겠다고 그랬거든요. 근데 선생님 피 웃더라고요. 정치범인, 예, 손녀가 어떻게 의사가 될 수 있겠습니까? 그래서 제가 제 어렸을 때 희망인 의사를 접었습니다. <laughs> 다음 생에는 꼭, 꼭 의사가 되겠습니다. 충성. <laughs> 이상 최금영의 슬픈, 예, 어렸을 적, 예, 스토리였습니다.